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어떤 것을 마음에 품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려고 할 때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들리지 않는 음성을 듣고 또 사람들이 품지 않는 혹은 내 마음의 생각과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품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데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하려고 할 때 우리는 낙심하게 되고 또 주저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지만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거리끼는 일들이 생기고 인간적으로라도 하고 싶은 게 있고 또 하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laughs> 게으름을 피우고 싶을 때도 있고. 그러나 모든 거리끼는 것과 무거운 것과 얽매이는 죄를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명령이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께서 십자가를 참아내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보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답이 나오고 그래야 우리가 뒤로 물러서지 않고 우리에게 당한 경주를 인내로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피곤한 것을 또 낙심된 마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손을 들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연약한 무릎을 세워서 기도의 무릎으로 나를 세우고 또 우리가 바른 길을 가려고 할 때 내가 불편하니까 바른 길을 갈 수 없을 거야가 아니라 내가 바른 길을 가면 내가 절름거리는 다리도, 다리뿐만입니까? 여러 가지 부합하지 않는 환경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곧 고쳐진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다리도 바른 길을 가면 하나님께서 고치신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을 보고 계시고 어떤 것을 듣고 계시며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다 안 보여주세요. <laughs> 하나씩 하나씩 또 다 무엇이 어떻게 될까 걱정도 염려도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예수를 바라보고 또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 바라는 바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성도들의 교제 가운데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생명력이 우리를 통해서 넘쳐 흘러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